오늘은 거울에 대해서 배워보고 만화경을 만들어 볼 건데요. 옛날 옛날에 우리 전래동화 중에 어 옛날에는 거울이 없었을 때 어떤 아저씨가 아빠가 서울에 가서 거울을 하나 사, 사면서 거울 안에 보니까 어, 일 잘하게 생긴 아저씨가 하나 있는 거야. 우리 집에 가서 이 사람을 일을 시켜야겠다 하면서 거울을 사가지고 집에 갔어. 그래서 집에 가서 엄마한테, 마누라한테, 와이프한테 이 거울을 주면서 내가 일 튼튼하게 할 사람을 데리고 왔어 이러면서 거울을 줬더니 부인이 봤더니 그 안에 어떤 여자가 있는 거야. 아니, 이 남편이 왜 여자를 데리고 왔어? 했더니 시어머니가 보시면서 내가 한번 볼게. 아니, 왜 할망구가 들어있네? 이런 전래동화 있지요. 그거를 동영상으로 틀어주셔도 되고 이야기로 해주셔도 아이들이 많이 알고 있어요. 어, 거울은 그러면 어, 거울 안에 우리가 어, 볼 때마다 뭔가 들어있는 모습이 달라. 그런데 그렇다고 그 안에 있는 게 진짜 물건은 아니에요. 어, 거울 안에 들어있는 요 물건과 똑같이 들어있는 요 안에 보이는 요 물체를 상이라고 부르는데, 이 상의 특징은 얘랑 좌우 오른쪽 왼쪽이 달라 보여. 내가 오른손을 들면 이쪽에서는 왼손을 드는 것처럼 보여요. 맞지? 그래서 거울에 얘가 비친다. 근데 거울에 비치는 거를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거울에 이 모양이 그대로 반사되어 나오는 걸 어떻게 아느냐? 어, 그 이유는 이 물체의 바깥에서 도달하는 빛 때문인데, 자, 여기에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지요. 이 빛은 거울에 들어갔다가 백 퍼센트 다 바깥으로 반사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 눈부셔 눈부셔. 선생님은 거울 쪽으로 후레쉬를 쏘았는데 친구들이 눈이 부셔요. 여기서 나온 빛을 반사하기 때문인데 진짜로 반사해서 튕겨나가는지 선생님이 레이저로 한번 보여줄게요. 자, 요렇게 여기에 쏘아주면 어, 저쪽에 이쪽에 가서 레이저 불빛이 튕겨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더 자세하게 보려면 여기에다가 스프레이로 물을 한번 뿌려보면 어, 스프레이 물 때문에 빛이 지나가는 길이 보이지요. 이렇게 직진해서 반사하는 모습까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물을 볼 수 있는 이유도 빛의 반사 때문이고, 빛은 이렇게 직진하는 성질이 있어서 아이들한테 직진 반사하는 모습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자, 만화경을 만들어 볼 건데 이렇게 기다란 거울 세 장을 뒤쪽을 이렇게 붙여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잘 못 붙이더라고요. 만약에 아이들한테 붙이라고 하실 거면 여기 띄어서 해야 되니까 잘 못해요. 여기 살짝 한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정도 띄어서 스카치 테이프를 이렇게 붙였습니다. 아이들한테 이렇게 세 장을 나누어 주시고 요 껍질을 이렇게 보호 필름은 아이들이 벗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벗겨 주세요. 껍질을 벗기고 요거 세 개를 이렇게 모아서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서 다시 스카치 테이프를 붙입니다.
자, 요 상태로 얘를 이렇게 바깥을 쳐다봐도 완전 예쁘게 보여요. 그런데 요 상태로도 만화경이 완성이지만 요 상태로 놔두면 여기에 애들 눈 찌을 수 있고 부서질 수 있어서 얘를 이제 보호하려고 나머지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 보면 어, 얇은, 얇은데 흰색, 까만색 아이들한테 저는 어, 김밥이라고 했어요. 김 위에 밥이 올려져 있네. 여기에 양쪽의 껍질을 한쪽에, 한쪽에만 뗄까? 밥 위에 있는 껍질을 떼세요. 떼서 제일 끝부분에, 끝부분에다가 요렇게 붙여줍니다. 요렇게 붙여주고 요거를 껍질을 또 떼서 여기에 뚜껑 중에 구멍 뚫린 뚜껑이 있어요. 여기 안에 쏙 끼워주는데 요거 초등생도 이렇게 쏙 끼워라 하니까 잘 못하는 아이들이 좀 꽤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꽉 끼워주면 딱 맞아요. 크기가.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 다음 여기에 요거, 요거에 껍질을 쭉 떼서 이거는 제일 끝부분에 붙여줍니다. 자, 요거는 좀 길어서 이렇게 겹치도록 되어 있어요. 겹치도록 이렇게 붙여주시고 요렇게 해놓고 관 속에 끼우는데 관은 요 관에 요 시트지를 그냥 애들이 붙이라고 하기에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붙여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끝부분을 요렇게 붙여가지고 요렇게 줄 맞는지 한번 확인하시고 요거를 떼면서 살살살살 펼치면서 붙이셔야 되는데 이거 좀 붙이기 어려워요. 자, 다 붙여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저도 잘 안 붙이네요. 자, 그래서 살살살살 펼쳐가면서 붙여주세요. 자, 펼쳐가면서 얘를 다 붙이고 애들한테 요걸 하나씩 나눠주시고 여기에 요 까만 부분부터 얘를 요렇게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만화경은 완성입니다. 만화경은 완성이고 요 만화경에 이제 우리가 뭐를 찾아볼 거냐면 보석을 집어넣을 거예요. 자, 보석을 넣기 전에 여기에 보면 작은 컵이 하나 있는데 요 작은 컵에 얇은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요 가장자리 쪽으로 얘를 한 바퀴 뺑 둘러서 양면 테이프를 요렇게 붙여주세요. 붙여놓고 아이들한테 자, 여기 있는 껍질을 한번 떼볼까? 아이들 껍질을 못 떼면 선생님 떼주셔도 되고, 자, 이렇게 떼서 여기에 자기가 좋아하는 보석을 담아오세요. 자, 요 보석을 적당히, 너무 가득 차면 얘가 안 움직이면 빛이 통과할 수 없어서 안 예쁘니까 적당히 요 정도 반 그릇, 반 그릇 정도 이렇게 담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뚜껑에 쏙 쏙 붙일 거예요. 이렇게 딱 붙여놓고 얘를 뒤쪽에다가 이렇게 관찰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서 보면 돌리면 모양이 신기한 모양이 나오지요. 자, 이렇게 만화경이 완성되었고, 요걸 떼서 뭐 다른 거를 관찰해도 엄청나게 신기한 모양이 나오고, 친구들끼리 서로서로 눈을 관찰해라, 입을 관찰해라, 아니면 활동지에 있는 글씨를 관찰해봐라 이래도 엄청나게 귀엽고 재밌어요. 애들 엄청 좋아할 건데, 자, 요거 더 이쁘고 깜찍하게 더 신기한 모습을 보려면 보석을 요렇게 끼워 놓으시고 이쪽 반대편에다가 불을 비춰보는 거예요. 불을 비춰보거나 아니면 레이저를 쏘아보면 엄청나게 더 예뻐져요. 자, 이렇게 해서 만화경을 만들어 보았습니다.